지금 삼백팔 동 보이시죠? 그 옆에 삼백이 동 보이고 삼백구 동이 보이고, 삼백구 동이 좋은 동입니다. 이 앞에가 밑에 삼백이 동 앞에 상가 이렇게 쭉 있고, 이게 이제 저 도로입니다. 도로 쭉 해서 이제 오 단지 쪽으로 들어가는 도로, 저 입구 출입구 오 단지 쪽으로 들어갑니다. 도로로 해가지고. 그리고 여기 이제 걸어 올라가는 거예요. 저기 단지를. 이 옆 삼백팔 동하고 삼백구 동 사이에 삼백십삼 동, 이게 굉장히 고층이죠. 이게 삼십이 층 고층입니다. 이거는 그 오십 평짜리가 이렇게 판상형으로 두 세대가 이렇게 쫙 있습니다. 오십 평짜리가. 삼백구 동이 좋은 동이에요. 가성비가 좋습니다. 저게 이제 이십일 평짜리 네 세대 판상형으로 딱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복, 이렇게 엘리베이터 올라가서 좌우로 딱 두 세대 있고, 엘리베이터 올라가서 좌우로 두, 두 세대 있고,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사, 오 네 세대가 이렇게, 이렇게 돼 있죠. 삼백팔 동은 그냥 뭐 십팔 평짜리가 쫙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그런 동입니다. 음. 그 여기 걸어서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. 바로 책박물관 앞에 있습니다. 책박물관 앞에. 그래서 뭐 삼백구 동이 좋은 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가성비가 높은 좋은 동입니다. 음. 이 남북형, 남북통으로 판상형 이십일 평은 굉장히 짬 쓸모 있습니다. 쓸모 있어. 방 두 개 다 굉장히 깔끔한 방입니다. 예. 자, 이상이었습니다. 진공공입니다. 여기 오늘 눈이 왔네요. 소나무 쪽에 눈이 촥 쌓이니까 단지가 되게 예쁘네. 들어가 봤으면 좋겠는데 못 들어갑니다.